안녕하세요. 구미원룸매매 전문 부동산 구미원룸 국가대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구미시 옥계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입니다. 국가 사산업단지가 있는 지역으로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아파트 대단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신도시 스타일의 상권 단지도 많고 현재 구축 중인 오공단까지 인근에 있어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입니다. 본 건물 앞 이 차선 도로입니다. 해당 위치는 옥계동 초입이면서 일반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지역 간의 교통 편의도 좋아 임대 운영하기에도 수월하겠네요. 이천이십사 년에 최신축급으로 리노베이션 완료했기에 투자가치 확실한 오늘의 매물. 영상 후반에 상세 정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남향을 향하고 있는 전면부고요. 그레이톤으로 리뉴얼 되었습니다. 공동 현관문 교체되어 있는 주차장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 여덟 대입니다. 칠 채널 씨씨티비 실시간 확인 가능한 건물 내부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 주차장, 이 층 원룸 넷 미투 일 투룸 일, 삼 층 원룸 넷 미투 일 투룸 일, 사 층 원룸 일 미투 셋 투룸 일로 총 열일곱 가구 구성입니다. 미니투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 거치대 겸 옷장과 수납장을 설치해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아이보리색이 바탕을 이루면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공단 임직원들의 니즈가 충족될 만한 구성이네요. 아파트 단지들이 한눈에 보이는 옥상입니다. 최종 매물 상세 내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예상금액 십일억입니다. 대지 팔십팔 평, 건평 백칠십 평, 총 보증금 육억 삼천삼백만, 은행 융자 삼억 이천만, 이자 공제 후 순월세 삼백육십사만 원, 인수금 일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매물 공급이 적은 지역 내에서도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 높은 건폐율의 장점까지 있는 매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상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